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평안을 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제4장 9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은 종교적 열심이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율법을 잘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믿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다고 믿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율법의 조항 조항을 정말 지키려고 무진 노력을 많이 하죠. 십계명뿐만 아니라 미시나라고 해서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그러잖아요. 300가지가 넘습니다. 그 모든 이 유전을 이 사람들은 생활 속에서 지키려고 노력하죠. 그래서 안식일 규례만 보더라도 절대 불을 떼면 안 되죠. 밥을 지으려고. 그다음에 노동을 해서는 안 돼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이 사사로운 그런 율법을 세세하게 지키기 위해서 아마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이 유대인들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구원이 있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율법을 지켰다고 자부할 수 있는 표식이 있었어요. 앞에서도 나왔습니다만 유대 남자들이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할례를 받으면 이 사람은 율법을 지킨 사람이고 구원받는다, 구원받았다 이렇게 믿었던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것을 부정합니다. 특별히 로마서는, 사도 바울은 그걸 부정합니다. 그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다. 앞에서도 누누이 얘기했어요. 근데 이게 유대인들에게 율법의식, 율법으로 말미암은 구원, 이 같은 그들의 신앙이 좀처럼 깨지지 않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깨져야 되는데요. 워낙 단단한 그들의 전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도 21세기에도 그 사람들은 성경대로, 율법대로, 어디서든지 율법대로 살잖아요. 예. 그 생활 규범이요, 율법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교육 심리학자들은 그 같은 유대인들의 전통이 우수한 민족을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다고 얘기하지만 구원의 관점에서 보면 그들의 삶은 틀렸습니다.
오늘 성경은 그게 아니다. 예, 율법을 지켜서 특별히 할례 받아서 구원받는 거 아니다. 아브라함 봐라. 아브라함이 창세기 15장 6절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게 창세기 15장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이 뭡니까? 할례 받은 것은 17장에서 받았어요. 15장과 17장 사이에는 약 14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존재합니다. 네. 그 아브라함이 할례 받기 전에 이미 구원받은 거란 얘기예요. 그럼 할례는 뭐냐? 아브라함이 왜 할례 받았냐? 할례 받기 전에 구원받은 그 구원받은 것에 대한 표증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냥 표시였다는 것입니다. 음? 여기 그냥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에 대한 표징이다. 믿음의 의를 인친 행위다. 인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할례시에 아브라함도 구원받았다. 이건 할례는 아니 구원은 할례와 무관하다. 앞에서도 마음의 할례를 얘기하잖아요. 무관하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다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예수를 믿으면 심령의 할례를 받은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을 보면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율법이 아니다. 믿음이다. 네, 여러분 기억하세요. 율법의 행위가 아니에요. 할례가 아니에요. 무할례자라도 율법 밖에 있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공로로 구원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리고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상속자가 되는 것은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거든요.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16절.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할례 받은 자의 조상이 아브라함이라고 믿었거든요. 그렇지 않다. 아브라함은 할례 전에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이고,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할례는 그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에 대한 보증이요 인치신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믿음으로 구원받은 모든 사람의 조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상속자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인데, 아브라함의 후손인 하나님 나라 상속자는 할례 받은 율법주의자들이 아니라 오직 아브라함처럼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이든 차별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도 이방인이잖아요. 할례 받으셨어요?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받는다고 믿습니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은 우리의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입니다. 이걸 기억하시면서 언제나 그리스도 중심, 언제나 복음 중심, 그 복음 안에서 여러분들의 삶이 해석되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 마음껏 감사하며 영광 돌리며 응답하는 그 같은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율법의 행위가 아니다. 오직 믿음으로다. 아브라함도 할례 받기 전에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요 그의 상속자들이라고 하는 귀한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힘이 되고 우리의 삶에 소중한 영적인 정체성이 되도록 성령께서 감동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